안녕하세요, 보스턴 쭌입니다.
아, 예, 제가 차라리 아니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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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욕. 삭발해 가자! 오늘은 제가 미용실을 급습해서 원데이클래스, 하루 만에 미용 배우고 원장님 머리 아작내기, 보스턴 쭌의 톡톡톡 Let's go! 따라와. 요요요, 내가 왔어, 내가 왔어. 준비됐어?
준비는 됐는데 어떤 걸 배우시나요?
오늘 내가 하루 만에 미용 배우고 원장님 머리 잘라야지.
하루만은 안 되고요. 삭발은 one minute class로 해드릴 수 있어요.
아, 삭, 아, 내, 내 거 삭발한다고? 아, 안 돼, 안 돼.
예, 예.
머리 가르쳐줘. 자, 시작합시다. Go!
가보죠.
Go! 자, 그럼 원데이클래스 나 배워야 되는데 뭐부터 배우면 돼?
네. 그럼 미용실 왔으니까 바닥 쓰는 법부터 배우시죠.
아, 아니 지금 나한테 바닥 쓸라고?
<laughs>
아니 무슨 바닥, 바닥은 당신이 쓸어야지.
아, 그럼 제가 쓸고요.
아이. 자, 이렇게 원장님을 제가 앉혔습니다. 자, 하루, 하루도 아니지 뭐 잠깐 배운 것 같은데 하루 배우고 미용실 원장님 머리 자르기 제가 도전해 보겠습니다. 물부터 뿌리라고 그랬어. 물부터. 어? 와! 자, 자, 물 이렇게 멋있게.
네.
아유, 머리, 머리 언제, 언제 마지막으로 했어요?
아, 저 일주일 전에.
아, 일주일 전에 했어. 아, 이거 좀, 아, 이거 좀 그러네.
예. 네. 저 네 번째 손가락에 하셔야 되는데.
아, 이제, 아, 이제 알아서 할 테니까.
예.
예, 예.
예.
어떻게 뭐 요즘 뭐 장사 잘 돼요?
아야. 예, 예.
어우, 오케이, 좋아. 나는 사실, 오야, 이거 뭐야?
<laughs> 아니, 저기요, 형님.
어, 머리, 아, 머리 너무 지저분해. 아, 이거 걱정, 내가 진짜 머리, 아니 미용실 원장님 머리가 지저분해. 아니, 아니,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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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 잘려, 귀 잘려, 귀 잘려.
아니요. 아, 예, 예.
앉아 있어야 돼, 앉아 있어야 돼. 귀 잘린다니까.
예.
아우, 그 뭐 요즘 여자 여자친구 있어요?
어. 이거 네 번째 손가락에 놓으셔야 되는데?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아, 예, 예, 예.
<laughs> 여자친구 있어요, 여자친구? 여자친구 이제 없어질 것 같은데? <laughs> 쟤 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?
아, 예, 오래됐습니다. 오래됐어요.
얼마나 오래됐는데?
<laughs> 아니.
아, 가위도 필요 없어요. 그냥. 아유, 다 필요 없고 그냥 아우, 아우,
아니, 어. 아, 형님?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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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왜냐면 지금 어, 귀 잘려, 움직이지 마, 귀 잘려, 귀 잘려, 귀 잘려, 귀 잘려, 귀 잘려. 눈, 눈 찔려, 눈 찔려, 눈 찔려.
어.
아, 보스턴 쭌 스타일로.
네, 예. 아, 예.
내 방송 봤어요?
아, 몇 개 봤어요.
아우, 아우, 근데 잘생겼다.
아, 아, 어,
근데 잠깐만, 다 골고루 자른 것 같은데?
아, 이쪽도 좀 잘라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래, 아, 그래, 아, 그래, 알았어.
그럼 차라리, 아, 예, 제가 차라리 뭐, 뭐 포기하고.
아, 아니, 아니, 아, 어이구, 아, 이제, 아, 욕했어, 나한테?
아, 아, 저기, 아니, 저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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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브라더, 헤이.
아, 욕했어, 욕했어. 아, 욕한 것 같은데? 어? 아, 근데 여기 지금 머리가 많이 없어. 지금 머리가 많이 없어졌어. 지금 머리가 여기가 없어졌어.
아,
아니, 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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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아, 괜찮아.
아니, 진짜 없나요? 아니요, 아니, 그만 잘, 어, 저기요.
자, 어, 괜찮습니다. 어쨌든, 자, 아, 근데 이쁘다.
예.
됐어, 이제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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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근데 여기 좀 앞머리 심하다. 자르, 자르신 김에, 어, 예, 아니요, 아니요.
아, 그래, 알았어. 아, 아, 바리깡, 바리깡 아니야, 바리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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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바리깡 내가.
어, 어. 잠시만.
귀 잘린대, 귀 잘려. 다듬어야 돼. 아, 귀 잘려, 귀 잘려.
아, 그러면 차라리 바리깡 여기 그냥 밀어주시면 안 될까요?
어디, 어디, 어디?
아, 야, 잠시만. 아야. 어.
아, 귀, 귀 잘린대, 귀 잘려, 귀 잘려, 어, 아, 아니, 아니, 어, 내가, 내가 할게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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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아, 내가 한다니까, 내가 한다니까.
제가 쨍을 드릴게요. 아, 아니,
어, 귀 잘려, 귀 잘려, 귀 잘려, 귀 잘려.
아니, 여, 아, 여기 끼고 이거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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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줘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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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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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알았어. 아, 뭐, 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어, 예, 어, 예.
어, 귀, 귀 조심해야 돼, 귀 조심해야 돼. 어, 멋있다. 아, 근데 남자네. 어디 내일 군대 가요?
아, 네.
군대 가야, 내가 볼 때 내일 군대 가야 될 것 같은데?
아, 네, 다시, 네.
어, 뭐 또 어디 또 내가 볼 때는 충분히 세팅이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좀, 아, 그쪽도 한번 할까요?
어. 아, 이쪽도 <laughs> 맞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
예, 예. 이쪽, 이쪽도 좀 잘라야 돼. 아, 이거 큰일 났네.
오케이, 오케이.
저기요. 예.
아, 멋있다. 어, 귀, 귀 조심, 귀 조심해, 귀 조심해.
예, 어우.
아우, 야, 잘생겼네. 오케이.
아.
자, 이렇게 원데이클래스 하루 미용 배워서 머리 자르기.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?
아, 예, 예. 제 뭐, 응.
난, 나는 타잔 영화 봤어요? 타잔 영화?
<laughs> 아니, 아니요, 예.
타잔 영화 꼭 봐. 거기 보면 그 이 타잔 스타일, 보스턴쭌의 타잔 스타일.
네.
어떻게 오늘 즐거우셨습니까? 이제 원데이클래스 괜찮은 것 같아.
아, 아, 나쁘지 않네요.
응, 좋았어. 아, 아우 시원하다. 아우, 거기 말고, 야, 야, 허리, 허리, 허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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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뭉쳐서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오른쪽, 오른쪽, 왼쪽. 아, 그렇지. 아우, 확실히 미용실이 좋네, 촬영하기가. 안마기도 있고. 자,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습니까? 원데이 미용 클래스 이렇게 성공적으로 마무리합니다. 앞으로 제 머리는 제가 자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형님, 아니, 죄송해요. 안 되는데 내 머리 이렇게 잘라놓고 지금 무슨 혼자 안마를 하고 있어요.
아, 아니.
아, 미치겠네 지금.
아, 일단, 일단, 아, 일단, 일단, 형한테 욕하는 거, 마무리, 일단 마무리하자.
아, 꺼 이거 짜증나. 아, 진짜 미치겠. 아니, 아니, 아니.
자, 여러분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날까지 보스턴쭌의 톡톡톡!
어, 어.
안녕히 계세요!
아, 진짜 어떻게 해요?
삭발해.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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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수고하셨습니다!
아, 아, 그래서 이제, 이제 이거 여기까지 본 사람들은 이제 알겠네. 아, 이래서 오늘 어 오늘 보스턴쭌이 머리를 올리고 시작을 한 거구나 라는 걸 이제.
어. 그, 앞머, 앞머리는 저기 정성 스타일로 해주고, 옆머리는 그 누구야, 그 강동원 스타일로 해주고, 뒷머리는 현빈 스타일로 해주세요.
네. 어.
웃지 말고 찍어. <laughs> 웃지 말고 찍어.
형님, 최근에 방탄 커피 했으니까 방탄머리 한번 해요.
왜? 방탕? 아, 평생을 방탕하게 살았는데.
이거 방탄이야. <laughs>
<laughs> 쭈까뿌리가 왜 했어요? 보스턴쭌의 타, 타, 타.
<laughs>
좀 어려지는 거 같지 않아?
어려져서 뭐 하려고요?
<laughs> 그러니까 어려져도 내가 딱 할 게 없는데.
멋있게 있어요. 제가 막 뿌려도 그냥 멋있게 막 혼자 걸어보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. 어?
야, 야, 너 눈썹 밀지 마.
<laughs> 아, 아니 잠 잠 잠 잠시만.
야, 너 나 촬영도 안 했는데 그러지 마.
잠시만.